아, 아, 오늘 저의 자취 기념 제일 회 홈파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이 홈파티가 백 회까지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
와! 백 회, 백 회, 백 회, 백 회, 백 회.
그럼 다 같이 건배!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 쭉쭉쭉쭉.
마시면서 배우는
아, 술게임.
자,
효, 술,
원샷!
아, 마셔 마셔.
아, 진짜.
이걸 다 언제 치워. 다시는 집에서 술 마시나 봐라.
맛있겠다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자, 먼저 재료를 한번 볼까?
고춧가루, 고춧가루가 필요하네. 고춧가루 있고, 고춧가루 있고, 진간장이, 진간장, 진간장 있고.
소면이 필요하네. 소면. 나 파스타면밖에 없는데? 에이, 동장의 퓨전이지. 괜찮아?
사과, 식초? 아, 이것까지 필요한가?
에이, 넘어가. 넘어가, 넘어가. 통깨? 아이, 자취방에 통깨가 어딨어.
야, 너 다음 학기 시간표 짰어?
응? 응, 다 짜놨지. 어, 봐봐.
에? 진심이야? 너 지난 학기도 다 지각했잖아. 이거 다 일 교시라고.
야, 나 이번 학기부터 자취 시작했잖아. 야, 진짜 완벽하지 않냐, 이거?
과연 모르겠다.
혼자. 아, 밥 먹어야 돼.
산뜻한 아침인가 봐. 아침?
이런 거 보면 뭐하냐. 여보세요?
현송아, 내가 너 주려고 집들이 선물 준비했어. 너 자취하면 인테리어 하고 싶어 했잖아.
어. 그래서 지금 어딘데?
야, 문 열어, 문 열어줘. 야, 현송아, 내가 너 주려고 빔프로젝터 사...
꽃받침네.
<laughs>
야, 잘 보이는데?
보이긴 보이네.
아들, 김치도 담아줄까?
응. 아, 엄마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안 줘도 돼.
아유, 그래도 갖고 가지 좀.
아, 엄마 안 줘도 돼, 나.
아유,
나 갈게? 간다?
그래.
갈게? 아유, 프리! 난 자유다. 아, 심심해. 한번 뭐 하려나? 영통을 좀 해볼까? 엄마!
응.
엄마 뭐해?
엄마는 아들 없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지. 너도 엄마 잔소리 안 들으니까 좋아?
어, 좋지.
아이고, 그나저나 우리 아들 너무 보고 싶네.
어, 그래. 어, 나도. 잠깐만. 근데 데이터가 잘 안 터지네? 어, 들어가.
자취하면 이런 것도 하는구나.
가족이 돼주라 내 집이 돼주라 나도 날 줄 테니 너도 널 주라. 평생의 연이냐 네 말대로 말야. 그래 별거 좋지 않아.
부럽다, 부러워.
현성 씨도 자취하시는데 동거 안 하시나요?
네? 아니, 피디님, 애인이 있냐고 먼저 물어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지금 선을 넘으셨어요, 선을. 라인.